이젠 죽어도 여한이 없구나. 여기 한국을 방문한 스웨덴의 한 할아버지께서 손녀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리며 흐느끼고 계신데요. 그 주변에는 가족들이 안타까운 눈빛을 보내며 서로의 손을 잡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할아버지와 손녀에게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에 살고 있는 안나라고 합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팔을 잃게 만든 한국이라는 나라를 지금까지 증오하면서 살았었어요. 저의 할아버지는 6.25 전쟁 때 한쪽 팔을 잃게 되었는데 젊은 나이에 신체 일부를 잃으면서 평생을 고생하며 사셨거든요. 1950년 6월 25일 북한군의 남침으로 촉발된 전쟁은 국제연합군과 중국 인민해방군의 참전으로 국제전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 전쟁으로 인해 우리 할아버지처럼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군인이 17만 명이 넘었고 250여만 명의 민간인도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그런 엄청난 전쟁 속에서 팔 하나만 잃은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평생을 불편하게 생활하시는 할아버지를 지켜보며 가슴이 많이 아팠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전투부대 파병국으로 참전하신 게 아니라 유엔 의료지원단 5개국 중 하나인 의료지원국으로 참전을 하게 되었는데 그 당시 할아버지는 의사의 신분으로 지원을 하게 되셨고 한국에 가게 되셨다고 합니다. 의료지원국으로는 스웨덴 외에도 덴마크, 인도, 노르웨이, 이탈리아가 있었지만 스웨덴은 한국 전쟁이 일어나자 가장 먼저 의료지원단을 보낸 나라랍니다. 스웨덴에서는 의사와 간호사, 기타 요원 등을 포함해 약 160명의 적십자 병원을 조직하여 보냈는데 부상자만 치료한 것이 아닌 다친 민간인들도 치료했으며 그 당시 한국의 의료기술이 수준이 낮아서 선진 의료기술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니 전쟁 중인 나라에 가서 목숨을 바쳐 일을 하셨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웠죠. 그렇게 정신없는 전쟁통 속에서 부상자들을 옮기고 치료하는 것이 깨어있는 시간 동안 계속되었다고 해요. 하루는 분주하게 움직이며 환자들을 치료하던 중 할아버지의 뒤쪽에 허술하게 쌓여있는 집기류 선반이 와르르 무너지며 할아버지를 덮친 겁니다. 순식간에 무너진 선반 밑으로 할아버지는 깔려버렸고 다행히 정신을 차려 일어났지만 할아버지의 한쪽 팔은 움직이지 않았던 거죠. 그 상황에서도 응급처치를 마치고 바로 환자들을 돌보았다고 하니 저는 도저히 상상이 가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일을 멈출 수 없었던 이유를 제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특히 한국인 민간인들이 치료를 받으러 오면 꼭 무언가를 챙겨왔었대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형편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삶은 감자를 손에 쥐어주며 자신을 치료해준 의사에게 고맙다고 말하는 아주머니가 생각난다고 하셨죠. 그렇게 자신이 줄 수 있는 무언가를 챙겨와서 전해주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다고 하셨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한국인들은 정이 많고 빚을 갚아야 한다는 생각이 늘 있었던 것 같다고요. 그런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것이 의사의 도리라고 생각하며 힘든 와중에도 이를 놓을 수 없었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할아버지의 팔은 신경 손상이 많이 되고 뼈가 으스러져 어쩔 수 없이 절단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할아버지는 그 당시 결혼도 하지 않은 젊은 나이였고 의사라는 좋은 직업을 갖고 있었던 앞길이 창창한 청년이었는데 한쪽 팔을 잃었다는 것에 얼마나 하늘이 원망스럽고 한국이 싫었을까요? 그렇게 할아버지는 약 2년간 한국에서 부상자들과 민간인들의 치료에 솔선수범하며 일을 하시다가 스웨덴으로 돌아오게 되셨답니다. 전쟁의 트라우마와 신체의 일부를 잃은 상실감으로 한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한 할아버지는 불편한 팔로 직접 환자를 돌볼 수는 없으니 대학 교수직으로 직업을 전향하게 되셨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한국에서의 끔찍했던 전쟁을 생생하게 직접 들으며 얼마나 한국 전쟁이 처참했는지 알 수 있게 되었답니다. 할아버지는 지금의 한국을 생각하면 상상이 가지 않는 사진 몇 장을 보여주셨는데 허접하게 지어진 집들과 피난민들의 모습, 전쟁으로 찌들린 사람들의 표정 등 보기만 해도 인상이 찌푸러지는 사진들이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서 알게 된 계기는 싸이의 강남 스타일을 10대 때 유튜브를 통해 보면서였는데요. 그때는 제가 너무 어릴 때라 할아버지께서 한국 전쟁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렇게 처참한 한국의 모습을 알 수가 없었죠. 북유럽에서는 스웨덴의 한국 교민들이 제일 많은 만큼 여기 스웨덴에서는 한국의 문화가 매우 인기가 많답니다. 스웨덴 남쪽에 있는 말메라는 도시에는 할아버지께서 자주 가시는 한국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불고기 비빔밥을 주로 드신답니다. 그곳 식당 주인이 한국인인데 어릴 때 스웨덴으로 입양을 오게 되어 쭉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식당에 아주 가끔씩 할아버지와 가는데 할아버지는 예전에 혼자서 자주 오셨다고 하더군요. 식당의 인테리어가 한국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소품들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 작은 항아리들이 놓여져 있고 한국의 역사책 같은 것들도 책꽂이에 꽂혀 있더라고요. 한쪽에는 좌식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서 동양의 느낌을 만끽할 수 있게 되어 있었죠. 할아버지는 한국을 그리워하는 것 같았어요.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죠.
저는 할아버지에게 많은 시간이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고 방학인 지금이 아니면 할아버지와 여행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리워하는 한국으로 같이 여행을 다녀오자고 말씀드렸죠. 연세가 많긴 하지만 다른 지병이 없으셔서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되었고 엄마 아빠에게 설득을 하여 승낙을 받게 된 거예요. 저는 인터넷을 통해 한국의 부산에 스웨덴 의료지원 기념비가 세워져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고 한국에 가면 꼭 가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한국을 방문하기로 한 전날 밤 할아버지께 여쭤봤어요. 할아버지, 내일 한국으로 떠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70년 만에 한국에 가보다니 꿈만 같단다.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어. 저는 지금까지 할아버지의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충분히 한국이 그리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체의 일부를 잃는 일생일대의 큰 사건이 있었지만 그때만큼 순수하게 사람을 위해 일해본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때의 경험이 지금까지 잘 살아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다면서요. 엄마 아빠의 배웅을 뒤로하고 한국행 비행기에 할아버지와 저는 몸을 실었어요. 비행기 안에는 세련되고 멋진 한국인들도 몇몇 보이는 듯 했죠. 갑자기 할아버지께서 보여주셨던 한국의 옛모습이 떠오르면서 어떻게 한국은 이렇게 빨리 선진국의 대열에 오르게 되었는지 궁금했어요. 지금의 한국은 OECD 회원국 35개국 중 경제성장 2위라는 기염을 토했죠. 경제 강국인 미국이 그 뒤를 뒤따르더군요. 100년도 아닌 고작 몇십 년 만에 이런 경제성장을 이뤄낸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 도대체 무슨 일이 한국에 있었던 거죠? 할아버지는 한국인은 뭔가 특별했다고 하시더군요. 한국의 군인들은 눈빛부터가 달랐다고요. 그들은 조국을 지키고자 하는 열망이 엄청났었고 근면성실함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가 없을 정도였다고 해요. 특히 할아버지는 의사로서 다친 병사들을 마주치게 되는데 항상 그들은 미안해하고 고맙다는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삶은 감자를 전해주던 아주머니처럼 무언가를 줄 수는 없었지만 언제나 예의 바른 청년들을 보며 한국인의 따뜻한 성품을 느낄 수 있었다고요. 그렇게 할아버지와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오다 보니 한국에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인천공항에 내리자 저와 할아버지는 동그래진 눈을 깜빡거리며 서로를 바라볼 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죠. 저는 한국이 많은 발전을 한 것을 매스컴이나 인터넷을 보고 익히 알고는 있었지만 직접 눈으로 확인하니 믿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발전을 했더라고요. 할아버지의 몸 상태가 걱정이 돼서 입국 절차가 너무 오래 걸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했었는데 직원들의 엄청 빠른 일처리와 자동화 시스템으로 금방 입국 절차가 끝났어요.
다른 나라에서 한참을 줄을 서서 입국 절차를 기다리던 것과는 사뭇 달랐죠. 할아버지를 부축해가고 있는데 할아버지께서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는 주변을 둘러보자 쉽게 화장실을 발견할 수 있었고 화장실 앞에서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마트 화장실이라고 해서 무선 센서 기술로 화장실 내 이용자의 제실 여부를 파악해 화장실 출입구와 모니터에 알려주는 것이었는데요. 빈자리를 찾아 일일이 칸별로 확인할 필요 없이 화장실 입구에서 확인을 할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대박이었던 건 화장실 이용객이 일정 시간 움직임이 없으면 관제실로 연락이 가서 위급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저희 할아버지 같은 연세가 많은 어르신이나 노약자 같은 경우 꼭 필요한 시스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 할아버지께서 화장실에 들어가시고 한참이 지나도 나오지 않으셔서 화장실 앞을 서성이고 있는데 화장실에서 한국인 남자 두 분이 우리 할아버지를 부축해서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얼른 그쪽으로 갔어요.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께서 화장실에서 나오시다가 넘어지셨어요. 다행히 얼른 제가 잡아드려서 크게 다치시진 않으셨어요. 놀라셨을 텐데 잠시 앉아 계시다가 이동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얼마나 놀라고 고맙던지 눈물이 다 날 지경이었죠. 잠시 할아버지와 의자에 앉아 쉬면서 공항을 한번 둘러보았어요. 그 엄청난 규모에 압도당해 어안이 벙벙한 상태로 한참을 있었죠. 시간이 좀 지나 정신을 차려보니 공항 안에는 한국인들보다 외국인들이 더 많이 보이더군요. 업무를 보기 위해 한국을 찾은 정장 차림의 사람들도 보였지만 편한 복장의 여행을 하러 온 듯한 외국인도 많이 눈에 띄었어요. 그들은 하나같이 한국의 인천공항에 놀라는 눈치였죠. 놀란 입을 다물지를 못하더라고요. 공항 안에는 안내를 도와주는 직원들이 있었지만 저의 눈을 사로잡은 게 또 하나 있었어요. 바로 안내 로봇이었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이 더해진 이 안내 로봇은 터치스크린에 편명을 입력하거나 항공편을 음성으로 말할 경우 그에 맞는 출국장 위치를 알려주기도 하고 원한다면 길 안내까지 가능한 로봇이었어요. 또한 바코드 인식 기능이 있어서 탑승권 바코드를 인식하면 실시간 탑승 정보와 탑승 게이트 위치를 알려줘 항공기 정시 탑승에도 도움을 줄 수도 있더라고요.
이 로봇이 돌아다니고 있으니 사람들은 안내 직원을 따로 찾을 필요도 없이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었죠. 최신의 기술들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는 인천공항은 그 자체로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말해주는 듯했죠. 긴 비행으로 피곤하실 할아버지 생각에 얼른 숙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숙소를 가는 동안 거리의 고층 빌딩과 잘 가꾸어진 거리를 보고 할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연세가 지긋한 택시기사님은 외국인인 저희를 보며 어느 나라에서 오신 거냐고 질문을 하셨고, 간단한 한국어를 하실 줄 아는 할아버지는 스웨덴에서 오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의 한쪽만 남아있는 팔을 보자 택시 기사님은 뭔가를 직감하셨는지 정중하게 이유를 물어보셨고, 할아버지는 한국 전쟁의 의료지원국으로 참전하여 의사로 활동을 하다가 불의의 사고가 있었다는 말씀을 하셨죠. 그러자 택시기사님은 잠시 침묵을 지키시더니 이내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씀을 하셨어요. 아주 어릴 때 한국 전쟁으로 아버지와 어머니를 잃고 형제들과 뿔뿔이 헤어져 살다가 몇 년 전 만나게 된 누님도 얼마 전 돌아가셔서 이젠 혼자 남으셨다고요. 한국에는 자신처럼 한국 전쟁으로 가족들과 헤어져 생사를 확인하지도 못한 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일이 아닌데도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숙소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택시비를 지불하려는데 택시기사님은 굳이 사양을 하셨어요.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쳐주신 분한테 어떻게 택시비를 받냐고요. 저는 택시비를 사양하시는 기사님께 카드를 억지로 내밀어 보았지만 힘이 어찌나 세시던지 저희를 안전하게 내려주시고는 얼른 자리를 떠나셨어요. 저는 고맙고 죄송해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죠. 할아버지를 모시고 숙소로 들어가 짐을 풀고 한국에서의 첫날을 마무리하였답니다. 그 다음날 할아버지는 그 옛날 근무를 하셨던 부산에 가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할아버지께서 한국을 오실 때는 이미 전쟁이 약 3개월간 진행되던 상황이라 부산항을 통해 들어오셨다고 했어요. 그때 당시 한국은 낙동강 전선까지 북에서 밀려난 상황이었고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대반격이 시작되었지만 격전 속 많은 부상병들이 생겨서 야전병원들이 있는 부산으로 후송이 되었다고 해요. 지금의 부산 서면 쪽에 병원이 설치되어 진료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200병상 정도 상태였지만 낙동강 전선의 대대적인 반격으로 많은 부상병들이 생겨 600병상으로 증설될 정도로 많은 인명피해가 있었다고 해요. 신기한 게 부산의 포로 수용소에 있는 공산 측 부상병들의 진료도 맡아서 하기도 했다는데 스웨덴은 중립국이었고 적십자 병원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저는 인간 생명의 존엄을 몸소 실천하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할아버지와 KTX를 타고 부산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의 서면 롯데백화점의 한쪽에 세워진 스웨덴 적십자 야전병원 기념비를 보기 위해서였죠. 그곳에 도착하자 할아버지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때 치료를 받다가 결국은 숨을 거둔 젊은 청년들과 민간인들이 생각난다고 하시면서요. 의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낀 곳도 한국이었고 가장 아픈 경험을 한 곳도 한국이었다고 하시면서 그런 보잘것없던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모습을 보니 이 나라에 젊음을 바친 것이 전혀 후회되지 않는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기념비 앞에서 흐느끼는 할아버지를 몇 발자국 떨어져 지켜보던 시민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 시민은 스웨덴이 한국 전쟁 때 참전 의료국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당사자임을 알고 두 손을 꼭 잡아주시며 고맙다고 연신 인사를 하셨죠. 덕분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자립을 하여 큰 발전을 이룩할 수 있게 되었다면서요. 그 한국인 남성분은 괜찮으시다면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희는 식사를 하고 온 상황이라 정중하게 사양했지만 차라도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근처 전통 찻집으로 걸음을 옮겼어요. 찻집에서 떡과 국화차를 주문하였는데 할아버지는 떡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 옛날 한국에서 먹었던 길쭉한 떡을 기억하셨죠. 알고 보니 그건 가래떡이었고 이 찻집에서는 팔지 않았지만 절편을 드셔보시더니 맛이 비슷하다고 흐뭇해하셨어요. 한국인 남성분은 서툰 영어에도 번역기를 켜두시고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셨어요. 할아버지의 한마디 한마디에 연신 고맙다는 인사를 하셨죠. 그분이 말씀하시길 많은 한국인들은 한국 전쟁 당시 참전한 군인들과 의사들에게 여전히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하셨고 그 덕에 지금은 엄청난 발전을 하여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며 한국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하셨습니다. 흐뭇한 표정으로 듣고 계시는 할아버지를 보니 제 마음도 좋더라고요. 그렇게 한국에서 약 일주일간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할아버지와 저는 스웨덴으로 오게 되었답니다. 저에게 한국의 아픈 역사를 알려주셨던 할아버지는 얼마 전 세상을 떠나셨지만 저는 저희 가족과 깊은 인연이 있는 한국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은 한국 전쟁의 의료지원국이었던 스웨덴 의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듣기만 해도 먹먹한 한국 전쟁의 참혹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상 미연이의 공감튜브였습니다.